한번 해봐요. 10만 원이 됐든 100만 원이 됐든 한번 사보라고요. 예, 사보라고요. 사보고 정말 얘가 가는지 안 가는지, 예? 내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하고 그러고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무료 회원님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뭐 판단을 하거나 하지는 못하겠지. 아침에 시작이 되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커요. 캔들 하나에도, 캔들 두 개 하나에 퍼센트가 상당히 크다고요. 잠깐 훅 들어왔다 훅 나오는 거예요. 뭐 결국에 개미들과의 어떤 싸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오케이, 85, 85, 오케이, 합격. 에스코넥 합격. 그 다음에 세운메디칼, 예, 세운메디칼. 그때 저쪽에서 신호가 나왔는데요. 신호가 나왔는데요. 급격하게 떴으니까, 화살표가 나왔겠죠. 근데 8호는 나오지는 않았어요. 8호는 나오지 않았어요. 자, 급격하게 툭 튀어나온 게 뭐냐? 급격하게 툭 튀어나온 게 뭐냐? 예, 그러면 에스코넥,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면 고점 부분이라는 거예요. 고점 부분. 이거를 제가 여기다가 차트 환경 설정 눌러서 지표 이름을 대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오렌지라고 그래서 이렇게 발생을 되면 일단은 예, 매도를 좀 준비를 하자라는 의미로 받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응? 자, DPC도 눈에 들어오네요. DPC, 예, DPC 3,900원짜리 장부 깔끔. 자, 장부가 깔끔하다는 거는 잡주가 아니라고 나름대로, 그죠? 예? 장부가, 예? BPS 3,900원. 예, 그런 종목군 내에서 우리가 천천히 한번 해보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에스코넥, 그리고 85, 그 다음에 세운메디칼, 예, 이렇게 지금 종목은 보고 있어요. 지금 이미 얘는요, 상단을 돌파한 상황이긴 하죠. 이쪽에서 왜? 붕 떴기 때문에 바로 중심에서 상단을 쳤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 위치보다는 이 위치와 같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도 일단은 때리고 좀 더 올라갔듯이, 그죠? 이 상단에서 조금 치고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매도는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얘는 스톱, 얘는 스톱 하시면 될 겁니다. 알겠죠? 세운메디칼은 그렇게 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85라는 종목은요, 그대로 그냥 밀고 가시면 되겠죠. 85.
바로, 예, 그러니까 툭 던지고 밑으로 빠지면 받고, 툭 던지고 밑으로 떨어지면 또 받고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에스코넥 이렇게 종목을 지금 세 종목, 예, 잡아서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시간씩 뽀개는 겁니다. 2시간, 2시간, 2시간. 아셨죠? 예, 2시간씩, 예, 2시간씩, 2시간씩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요거는 일단은 지표 이름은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없는 겁니다. 알겠죠? 없는 겁니다. 이쪽에 들어오는 종목들 거래량, 자, 아이스크림도 잠깐 또 나왔었는데, 그죠? 예, 아이스크림. 예, 이거는 어제, 예, 어제 했죠. 그죠? 예, 어제 했던 종목입니다. 바바박 해서, 그죠? 예. 이거는 빠바박 해서, 어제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이거는 빼버리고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종목 거래량 지금 큰 거만 찾는데, 그죠? 예, 큰 거만 찾는데요. 예, 요게 지금 다시 자동사체 빼고요. 이쪽에 지금 화일약품이라는 거, 화일약품, 화일약품, 화일약품. 보이세요? 화일약품. 이날은 갭상을 했어요. 이날은 상한가 때리고 바로 갭상을 해서 툭툭툭 치고 올라갔던 거고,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요. 오늘은요, 그건 아니죠. 그죠? 오늘은 밴드 중심에서 어제 종가 부분에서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죠? 8,000원, BP에서 7,200원, BP에서 7,200원, 오케이. 예, 화일, 예, 화일약품. 여기서는 뭘까요? 이게 예전에 우리가 스나이퍼 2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2월 달부터 차트가 개판이 됐습니다. 그죠? 정상이 아니죠. 완전 미쳐버렸죠. 그죠? 동그라미 칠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우한폐렴 때문에 난리가 났던 겁니다. 에? 에. 얘는 직전 고점을 뚫고 들어온 겁니다. 화일약품은. 아셨죠? 예. 거래량이 있는 종목 가지고 지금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있는 종목 가지고 우리는 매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거래량이 있는 종목 가지고 합니다. 아셨죠? 자, 차근차근 챙겨드릴게요. 쫄지마. 화일 쫄 거 없어요. 더 떨어져서 이 부분까지, 어제 종가 부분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조금씩 받으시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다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자, 8호, 그 다음에 에스코넥, 그 다음에 화일약품, 요렇게 종목을, 요렇게 지금 거래량 220만 주, 얘는 130만 주, 얘는 160만 주 거래량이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예, 요렇게. 이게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 아침에 9시부터 들어올 수도 있고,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또 종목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니까, 예, 이쪽에서 뜨는 종목들을 잘 보시면서 거래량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톱텍 종목은 아까 제가 금액을 좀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툭 치면 제가 문자, 매도 문자는 보내드릴 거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요. 기다려 주시고요. 거래량 툭툭 들어왔던 8호 거래량 들어왔고, 세운메디칼, 그 다음에 화일약품, 그 다음에 에스코넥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죠? 에스코넥, 예. 에스코넥, 예, 8호는 안전하겠죠. 세운메디칼은 붕 떴기 때문에 이미 상단에 오렌지 신호가 발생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하겠죠. 그러면 쭉 밑으로 쳐졌다 갈 수도 있고요. 갭을 메꾸기 위해서. 그러면 중심에 이 밴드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중심에 걸쳤다가 다시 올라오겠죠. 자, 그럼 그때 추가적인 매수하시고 거기에 대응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화일약품은 아직 안 올라온 겁니다. 그죠? 화일약품 아직 안 올라왔어요. 예, 뭐가? 이 밴드 자체가 올라와 줘야 되는데요. 아직 올라오지는 않았다. 예, 에스코넥 올라온 건 맞습니다. 잠깐 쳐졌다가 올라가길 바라야 되겠죠. Thank you. 다음에 8호는 그냥 그대로 진행형. 자, 거래량이 1,000원짜리, 1,800원짜리가 크지는 않죠. 거래량 동반해서 움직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눈을 이쪽으로 좀 쳐다보십시오. 이쪽으로. 예, 이쪽. 이게 일봉입니다. 예, 이게 일봉인데요. 이걸 이제 스나이퍼 2라고 합니다. 예, 스나이퍼. 예, 스나이퍼. 예, 스나이퍼 2. 예, 스나이퍼. 예, 스나이퍼 2. 예, 스나이퍼 2의 차트입니다. 예, 바닥권에서 어떤 식으로 호미걸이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오케이. 예, 잘 보시자고요. 오케이. 자, 하나씩 하나씩 제가 좀 챙겨보려고 그래요. 얘도요. 어제 쭉 치고 올라왔어요. 어제. 가만히 있다가 어제, 자, 아침, 점심, 저녁에 훅 치고 올라왔거든요. 훅 치고 올라왔죠. 그죠? 훅 치고 올라왔어도 상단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갭상했다가 밑으로 밀렸다가 지금 가죠. 그죠? 밀렸다가 가죠. 그죠? 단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네, 단타는 매수, 매도, 잔량, 비등비등, 비등비등 어떻게 순서가 바뀌는지 빨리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지금 저 포비스TNC 보면 일봉 참 이쁘죠. 여러분들 이거 참 이쁘죠. 그죠? 이거 언제나 이런 거 경험해 봅니까? 예? 지금이나 하니까 이런 거 경험하지. 그죠? 예. 금액 1,400원. 예. BPS 1,400원입니다. 예. 그래요. 그 BPS 대비 그 와중에도요, 그렇게 정상적인 종목들을 우리는 만지고 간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아침에 쭉 나왔던 종목들을 다시 쭉 한 번씩 좀 훑어봅니다. 세운메디칼. 이걸 좀 하나씩 봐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결과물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두 눈으로 확인시켜 줘야, 그죠? 예, 예, 정신없죠. 그죠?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뭐 정신없죠. 그러니까 고수의 영역이라니까 단타는 할 거 없어갖고 할 거 없어서 하는 짓거리가 아니라 계속 내가 이 화면을 계속 돌리도록 할게요. 단타는 고수의 영역이라고 모든 거 장부, 모든 거 일봉 이거를 손씩 아주 상당히 빠르게 눈으로 빨리 일봉, 주, 분봉, 주, 분봉, 일봉, 분봉, 일봉, 분봉, 일봉. 세움에도 어떻게 될 것 같아? 괜찮아. 분봉, 일봉, 분봉, 일봉, 분봉, 일봉, 일봉을 보면서 바로 좋다. 바로 좋아. 자, 분봉, 일봉 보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자, 일단은 이제 더 종목은 더 찾지 않을게 또 계속 나오겠죠. 그죠? 계속 나옵니다. 예. 아, 이 필록스도 나온 거예요. 필록스 2,900원짜리. 예, 필록스도 나온 겁니다. 필록스 3,600원 117만 주. 일봉 보세요. 깔끔하죠. 그죠? 필록스 세상에나. 그죠? 예, 필록스 BPS 3,500원. 오케이. 하하하하. 좋죠? 그래요. 예, 대개 이제 이쯤에서 끊어버리면 돼요. 2월달부터 시작해서 난리 났으니까 이쯤부터 여기까지는 다 올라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더블 쳐야 될 그런 종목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침착해야 돼요. 침착하게 대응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대응해야 돼요. 알겠죠? 어? 어. 물려도 괜찮아는 장부가 멀쩡한 애들이 물려도 괜찮아지. 물려도 괜찮아는 장부가 멀쩡하니까. 알겠죠? 계속 나옵니다. 계속. 예? 계속. 여기 국영지연님도 지금 100만 주 넘겼어요. 국영지연님. 응? 거래량만 좀 뜨뜻하게 들어온 종목들이 있으면, 네. 괜찮아. 일봉 보고, 분봉 보고, 어? 이거 뺄게요. 자, 쭉 볼게요. 세운메디칼. 지금 잡힌 애들 보는 거요. 화일, 에스코넥. 8호 좋다니까. 8호는 아직 지금 상단을 치지도 않았다고. 지금 칠 거야, 상단. 500만원 2600주. 야, 빡 치고 간다니까. 때려주기도 칠 수밖에 없는 새끼들을 찾아내는 거지. 그게 바로 성소장의 스나이퍼 3요. 여기서 거래량 많은 애들만 착착착착착 챙겨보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눈이 빨리빨리 돌아가고 빨리빨리 판단하고 빨리빨리 생각해야지. 이거는 실제 전시 상황과 똑같은데 뭔 여유를 갖고, 그러니까 단타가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고수의 영역인지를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가가 빠지든지 주가가 오르든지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그죠? 무슨 상관인데. 그죠? 예. 포비스티엔씨, 필룩스, 세운메디칼, 화일약품, 에스코넥, 파루, 그죠? 이제 파루는 이제 팔 준비해야지, 그죠? 파루는 팔 준비, 파루는 팔 준비, 화살표 나옵니다. 바닥에 화살표 나오고 상단에 나옵니다. 여기는 5분봉은 상단에 나왔어요. 그럼 파루는 이제 파는 거예요. 파루는 파는 거예요. 큰 겁니다. 퍼센트 6% 넘게 갔으니까. 자, 파루는 일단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파루는, 예, 파루는 유료배님들, 예, 예, 파루는, 예, 파루는 매도를 하셔야 돼요. 어? 어. 파루는, 오케이, 오케이, 자, 톱텍은 이제 문자 보냅니다. 예, 톱텍은 이제 문자 보냅니다. 톱텍은 됐어요, 그죠? 오케이. 예. 문자는 보내드렸으니까, 아까 활력 팔았다고 축하. 그림을 볼 때, 예, 그림을 볼 때, 잘 봐. 이게 뭔 말이냐면, 이렇게 보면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쪽에서 보면, 이제 시작을 하잖아. 그러면 이 밑에, 여기 봐봐. 여기 나오잖아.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지? 응? 그지? 그냥 둬, 씨. 둬, 둬, 둬. 오케이. 매도. 끝. 됐지? 예? 예. 그럼 여기서 여기가 장난이 아니라니까? 10% 막 이렇다니까?
막 1억 들어가 1000, 1000 들어가 100 막 잡는 거지. 그리고 100% 떨어진다니까, 이렇게. 그 옆에 다시 밑으로 쫙 깔리지, 그지? 그지? 쫙 깔리지? 그랬다가 다시 시작하지. 그냥 사버려. 얘가 나타나면 좀 기다려볼까? 이제 벌어지지? 그지? 응, 그냥 가. 들어가, 씨. 그렇게 되는겨. 끝났을까? 글쎄. 그 얘기는 못하겠네. 예, 그래서 여기 아까 우리 블랙바니님이, 예, 이야기를 하는겨. 아까 이거 이랬습니다 라고, 화일약품 같은 경우도, 오케이. Thank you. 자, 화일약품 매도했다고 그랬고, 이거 뺄게요. 자, 8호 에스코넥, 그 다음에 세운, 괜찮아. 필록스, 호비. 예. 거래량이 큰 것만 합니다. 큰 것만 합니다. 바로 에스코넥, 어우, 세운메디칼. 이게 이쁜데 나는. 이렇게 갔으면 당연히 좀 주저앉았다 가겠지. 이게 방방방 뜨면 그래서 힘든 거예요. 어? 꼭꼭꼭 밟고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결국엔 수익이 뭐 큰 나쁘진 않아. 뭐 큰 문제 되진 않아. 오케이? 예. 자, 그 결과를 보면 되지. 결과를. 필록스, 포비, 파로, 에스코넥, 세운메디칼. 예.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예. 이게 세운메디칼. 거래량 큰 것만 보는 거. 10만 주 단위는 건들지 말고, 10만 주 단위는 건들지 말고, 퍼센트가, 100만 주 이상 움직이는 거. 100만 주 이상 움직이는 종목들이 여기에 거래량들이 이렇게 뜨잖아요. 그죠? 거래량들이 여기 뭐 이렇게, 그죠? 크게 뜨지, 크게. 예? 예. 8호 부경전엔 세운메디칼 이런 종목들만, 그냥 그런 종목들만 떠요. 예? 그런 종목들만. 예. 에스코넥, 오케이. 에스코넥, 오케이. 에스코넥. 예, 잘했어요. 에스코넥. 예. 예. 에스코넥 잘했어요. 예, 거래량 이렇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이렇게 하나씩 눌러서 볼게요. 화살표 보고, 일봉 보고, 예? 6%. 야, 이게 더 게임할까? 한번 들어가 봐. 이거 100% 수익이라니까? 아, 그냥 들어가니까 아무 생각 없이 100만 원만. 아니, 지금 들어와가지고 뭐 돈 벌러 들어온 거 아니야? 해보라니까? 간다고. 아유. 들어가. 아씨, 막말로 얘기할까? 이거 확, 씨발, 1억 들어가. 그냥 둬버려. 그냥, 씨발, 며칠 한 일주일, 이주일이든. 먹고 싶지 않아? 더블? 안 해보고 싶어? 삼성전자 사는 게 아니야.
그래도 단타야. 알았어? 그래도 단타 치는 거야. 절대 하면 안 돼. 그래도 단타를 치고 딱 빠지고 하는 거야. 종목 계속 화일약품 아까 이제 매도했다는 종목이 이게 화일약품이야. 280만 주, 그지? 다시 눌려. 고점 보고 왔다가. 그럼 다시 또 움직이겠지, 그지? 그럼 또 그렇게 보겠지. 거래량 이빠이. 자, 있는 거, 필록, 어디 갔어? 필록스. 필락그리가 아니고. 예. 있는 거래량만. 여기 보여? 여기에 장이 좋든 나쁘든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만 뜬다고. 여기가 일봉이라고. 일봉 봐봐. 야, 이쁘잖아. 이거. 이거 언제나 이런 거 구경하냐. 자, 이렇게 반동전당에서, 자, 끝난 건가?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회복할까? 아니야. 미국하고 유럽이 이 우한폐렴이 이게 좀 수그라들어야 된다니까? 확진자가 줄어들어야 돼. 사망자도 줄어들고. 응? 응, 그래야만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고. 자, 이거 뭐 어버브 반도체 이런 거 나와도 뭐 강원랜드 소용없다고. 자, 이런 데에 거래량이 지금 나오잖아. 어부반도체 거래량 나가리, 강원랜드 거래량 나가리, 어부반도체 거래량 나가리, 이거 거래량 나가리, 이거 갖고 안 돼. 여러분들 못 들어간다고. 거래량 큰 거만 잡고 큰 거만 갖다가 지금 갖다가 시작하는 거라고. 알겠지? 오케이. 예? 예. 화일약품은 했다고 그랬고. 자, 또 봐. 자, 이것도 차트가 그렇게 썩 이쁘진 않는데, 예, 얘도 좀 뺄게. 예. 차트 이쁜 것만 가자. 어? 어.